네, 안녕하세요. 커피도사입니다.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약 삼천 명 정도 케이와이씨를 도와드렸는데 그분들 도와드리면서 알게 된 노하우들을 이 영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직까지 좀 어, 늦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케이와이씨를 못하셨거나 케이와이씨를 도와줘야 되는 상황이 있으신 분들은 referral 팀들 케이와이씨 도와주시기 전에 이 영상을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 영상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open mainnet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케이와이씨도 구월 삼십일까지 꼭 마무리를 하셔야 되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다 소각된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어, 이제는 한 사 개월도 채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고대하고 고대하던 open mainnet이 곧 다가오니까요. 어, 니콜라스나 코어팀에서도 강조하고 있죠. 계속 누차 올해 안에 open mainnet을 할 거라고 여러분들 잘 케이와이씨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케이와이씨를 하기 전에 꼭 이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어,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뭐 아이폰은 제가 사용하지 않아서 아이폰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삼성 핸드폰 기준으로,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선 파이 앱과 파이 브라우저의 설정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어디서 설정을 체크를 하시냐면 어, 핸드폰의 설정 바퀴 모양 되어 있는데 그쪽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이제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권한, 모든 권한 허용인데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시니어분들이나 다른 분들은 핸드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 핸드폰 보시면 이렇게 어플들이 있을 겁니다. 어플들 보시면 거기에 이렇게 바퀴 모양으로 되어 있는 한글로 설정이 있어요. 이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설정으로 첫 번째 들어가시고요. 두 번째는 어 거의 설정으로 들어가서 애플리케이션을 찾습니다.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을 클릭을 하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설치한 앱들이 쭉 나올 거예요. 그 중에 파이코인이랑 파이 브라우저, 파이랑 파이 브라우저를 찾습니다. 그래서 우선 파이를 딱 눌러요. 누르면 이렇게 알림, 권한, 사용시간, 사용하지 않는 앱 권한 삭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권한을 딱 누르세요. 권한을 누르면 이렇게 허용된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대부분이 뭐 연락처만 허용이 돼 있거나 카메라만 허용이 돼 있거나 아니면 다 허용이 안 돼 있거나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거부된 권한이 없다고 하, 나와, 나오게 모든 알림이나 연락처랑 카메라를 허용을 누르시면 돼요. 쉽죠? 똑같이 파이 브라우저도 그렇게 들어가서 모든 알림, 연락처, 위치, 카메라에 모든 것들을 허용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허용되지 않은 게 아무것도 없, 없게끔 만드셔야 돼요. 케이와이씨 하기 전에. 그래야지만 이게 원활하게 케이와이씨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삼성 핸드폰을 쓰고 계신 분들, 안드로이드 핸드폰을 쓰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먼저 세팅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왕이면 밤보다는 낮에 케이와이씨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케이와이씨의 가장 관건이 사진인데, 사진의 이 형광 그 불빛보다는 자연빛이 제가 경험상 케이와이씨 통과율이 훨씬 높았어요. 그래서 꼭 네, 밤보다는 낮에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세 번째로 구형 핸드폰보다는 신형, 당연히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이죠. 하지만 구형 핸드폰보다는 신형 핸드폰이 훨씬 더 케이와이씨가 핸드폰을 바꾸신 분들이 케이와이씨 성공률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칠 년 이상 됐다 핸드폰이, 우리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파이 프로젝트가 시작이 됐는데 그 이전에 핸드폰을 구매했는데 케이와이씨가 잘 안 된다 하신 분들은 이참에 꼭 핸드폰을 바꾸셔서 케이와이씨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칠 년 이상 된 핸드폰들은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잘 안 되더라고요. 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구형 핸드폰인데 어플을 엄청나게 많이 깔아놓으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이런 분들은 어떤 어플이 케이와이씨를 방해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오류들, 충돌이 일어나서 핸드폰도 어떻게 보면 어, 하나의 컴퓨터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는 성능이 너무 좋아져서 메모리도 있고요, 저장 공간도 있고 하나의 조그만 노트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두 가지 요인입니다. 특히 이제 이렇게 귀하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무한 로딩이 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이분들의 두 가지 원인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그냥 케이와이씨 자체의 버그이거나 본인이 핸드폰이 일 년, 이, 삼 년밖에 안 된 핸드폰인데 이렇게 무한 로딩이 되고 있으면 이거는 케이와이씨 버그일 확률이 높고요. 구형 핸드폰인데 이렇게 버그, 아니 이렇게 귀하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 있다고 무한 로딩이 나오는 거는 핸드폰을 한번 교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드폰 교체 이후에 이런 버그가 사라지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본인 핸드폰이 한 육 년, 칠 년 됐다, 오 년 이상 됐다 하신, 하시는데 이런 귀하의 데이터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한 로딩이 나오신 분들은 이참에 핸드폰을 한번 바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케이와이씨가 통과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좀 전에 그 사진 말씀드렸는데 이왕이면은 실내보다는 실외가 훨씬 더 케이와이씨 확률이 높았고요. 실외의 땡볕이 아니라 그늘진 곳에서 빛 반사가 훨씬 더 안 시, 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케이와이씨의 사진이 잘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내보다는 실외의 그늘진 곳에서 신분증이나 여권이나 이런 것들을 촬영하셨으면, 촬영하시면 훨씬 더 케이와이씨 성공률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여러 의견들이 분분한데 제 경험상에서는 여권이 가장 빨랐습니다. 운전면허증하고 주민등록증은 거의 그냥 비등비등했고요. 여권이 가장 성공률이 높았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 유튜버들이나 여러 사람들이 의견이 쟁쟁한데 제 경험상 제가 삼천 명을 넘게 해주는, 해주면서 어, 쌓아놓은 데이터에는 여권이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케이와이씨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여권, 글로벌한 본인 신분을 알릴 수 있는 여권이 훨씬 더 성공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어, 만료 기간이 있는 것은 신분증은 여권과 운전면허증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케이와이씨 하면서 여러분들 오류나는 걸 보시면 어, 주민등록증의 만료 기간이 그 밑에 나와 있는 그거를 입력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만료 기간이 있는 신분증은 여권과 운전면허증입니다. 주민등록증에 만료 기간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만료 기간을 넣어서 이제 검토 중, 진행 중으로 넘어가신 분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주민등록증은 만료 기간이 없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 뭐 혼자 하시려고 하다가 뭐 잘 모르시니까 그냥 다 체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분증은 우리 주민등록증은 만료 기간이 없습니다. 운전면허증과 어? 어 그리고 또 하나 꿀팁을 말씀드리면 운전면허증의 이 슬래시 그 짝대기 있죠, 옆에 이런 운전면허증의 짝대기 유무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다만 운전면허증으로 할 때 위에 있는 운전면허 번호가 아니라 주민등록 번호를 기입해도 케이와이씨 통과가 다 됩니다. 이거 알고 계신 분들 별로 없을 거예요. 저도 아는 형님이 알려주셔서 여러 번 운전면허증으로 케이와이씨를 도와드릴 때 주민등록번호로 이미 어, 입력을 해서 통과를 시키는 사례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왕이면 운전면허증으로 할 때도 그냥 주민등록번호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가입할 때 일곱 번째인데 가입할 때 이것도 정말 많은 질문들을 하세요. 가입할 때 영문으로 가입했기 때문에 무조건 여권으로 해야 된다. 아닙니다. 가입할 때 영문 이름으로 했어도 영자로 가입했어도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으로 케이와이씨 다 통과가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가입할 때 한, 한글 이름으로 했어도 여권으로 케이와이씨가 다 가능해요. 신분증만 정확하게, 본인에 있는 신분증만 정확하게 기입하면 상관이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그거 다 판독합니다. 여러분들 이 질문도 정말 많이 하세요. 제 경험상 제가 삼천 명을 넘게 할 때 가입자의 영문 이름이나 이거 유무 상관없이 한글이냐 영문이냐 이거에 상관없이 어떤 신분증 세 가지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으로 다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시고 그거에 상관없이 그냥 하시면 돼요. 정확하게만 기입하시면 케이와이씨 통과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으로 할 때 뒷면에 신주소 스티커를 부착하고 하면 거의 안 돼요. 거의 백 퍼센트 안 됩니다. 현재 주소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분은 이제 나 여기 신분증의 주소가 아니라 나 실제로 살고 있는 건 뒤에다, 그 뒤에 그거를 입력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 에이아이는 신분증 전면에 있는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이나 여권이나 이 전면부에 있는 사진 찍었던 면에 있는 그 내용하고 동일하게 하셔야 돼요. 스티커에 있는 내용하고 실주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스티커, 특히 운전면허증 말고 운전면허증에도 있는 경우도 많은데 주민등록증 뒤에 있는 스티커는 무조건 살짝 띄워놓고 그 다음에 촬영을, 뒷면을 촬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잘 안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되면 검토 진행 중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뒷면에 있는 스티커는 무조건 제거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케이와이씨 할 때는 되도록이면 한 번에 논스톱으로 하셔야 돼요. 쭉! 아니면 창이라도 띄워놓고 있어야 돼요. 이 창을 닫는 순간, 핸드폰에서 이 어플을 닫는 순간 케이와이씨가 제출되는 경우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케이와이씨 할 때는 논스톱으로 쭉 하셔야 돼요. 창이라도 띄워놓고 잠깐 다른 거 하고 하셔야 돼요. 중간에 뭔가 한 다음에 창이 닫히거나 이러면 케이와이씨가 그냥 중간에 제출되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케이와이씨 할 때는 잘 준비하고 있다가 논스톱으로 하셔야 돼요. 네, 꼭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열 번째, 중간 이름을 넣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우리 이름을, 우리 나라 이름은 중간 이름이 없습니다. 중간 이름은 비워두십시오. 그리고 우리나라는 중간 이름 없어요. 중간 이름 넣으면 안 됩니다. 중간 이름 넣으면 안 돼요. 넣지 말라고 하는데도 넣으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케이와이씨 이렇게 제가 점검을 해드리면 중간 이름 넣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 주소 기입할 때도 상당히 잘못돼, 잘못 기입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우선 우편번호는 꼭 찾아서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다가 우편번호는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틀리게 입력하시면 안 돼요. 막 이렇게 영영영영 입력하신 분도 봤고요. 일이삼사 넣으신 분도 봤어요. 근데 우편번호는 정확하게 주소하고 동일하게 우편번호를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전라북도 이제 제가 있는 카페디레마 저희 이제 노드팜의 주소입니다. 그래서 전라북도 군산시 옥도면 야미도 일 길, 이 주소 일 라인에는 전체 주소를 중에 앞에 부분부터 쭉 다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주소 라인 이에는 뭐만 입력하냐? 아파트는 동호수만 하고요. 일반 주소 단독주택은 거기에 번지수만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도시에는 도시, 그 다음에 시도에는 예, 도, 이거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서울특별시 같은 광역시는 도에다가 광역시를 해주고 도시에다가 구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고 계시고, 요렇게 주소도 잘못 입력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주소 라인 일에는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요. 주소 라인 이에는 동호수, 기억하세요. 아파트는 동호수, 일반 주택은 번지수만 입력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우편번호는 꼭 입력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본인 신분증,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을 했으면 그 앞면에 있는 거하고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실제 살고 있는 주소가 아니라 앞, 그 신분증의 정면에 있는 거하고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사진 찍기 전, 우리 이제 뭐 liveness나 여러 가지 사진 촬영을 할 텐데 이 사진 찍기 전에 핸드폰의 렌즈를 한번 닦아주세요. 렌즈가 정말 더러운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뭐 핸드폰의 문제가 아니라 렌즈에 진짜 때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초점을 못 잡는 경우가 많으세요. 카메라 이렇게 사진을 안 찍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특히 시니어 분들일수록. 그래서 꼭 잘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고요. 구형 핸드폰일수록 근접 촬영이 잘 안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신형 핸드폰으로 바꾸시라는 거예요. 근접 촬영에 이, 이게 기술이 좋아질 때마다 근접 촬영 기술이 핸드폰의 카메라가 계속 업그레이드가 돼요. 그러니까 구형 핸드폰일수록 신분증 촬영하는데 불리합니다. 뿌옇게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꼭 렌즈도 닦으시고 이왕이면 핸드폰이 오래됐다 그러면 꼭 이번 기회에 케이와이씨가 안 된 분들은 핸드폰을 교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미성년자 케이와이씨에 대해서 이슈가 많이 돼 있는데 미성년자 케이와이씨 등록 후에 타이머는 바로 적용이 안 됩니다. 아직까지는. 저도 이제 두 딸을 다 등록을 했는데 한 이, 삼 일, 빠르면 하루 이틀 정도에 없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성년자, 어, 지금 파이를 채굴하고 계신 분들은 미리미리 지금 하셔야 됩니다. 첫 화면에 나와 있는 이것만 하시면 돼요. 생년월일까지만 입력하시면 그 이후에 넘어가려고 하면 케이와이씨 제출 후 오류가 발생했다는 문구가 뜰 거예요. 그거 무시하시고 체크리스트 가셔서 케이와이씨 제출이 됐다, 완료됐다는 그 체크리스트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 이, 삼 일 있다가 위에 있는 예, 타이머가 없어집니다. 다 동일하게 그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케이와이씨가 제출된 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체크리스트에서. 이것도 정말 많은 분들이 전화하시고 카톡하시고 연락을 주시는데, 제가 미성년자 자녀 둘을 다 해봤고 제 주변에 있는 저희 어, referral 팀이랑 그다음에 함께 공부하고 있는 커뮤니티에서도 동일하게 어, 데이터가 나온 거기 때문에 미성년자 케이와이씨 아직 등록을 안 하신 분들을 이런 제출 후 오류가 발생했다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체크리스트에 케이와이씨 제출된 것만 확인되면 며칠 있다가 위에 있는 타이머는 없어지니까 그렇게 제출만 우선 하시면 됩니다. 특별히 다른 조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그 이후에 다른 것들은 이제 이 파이 어플 보시면 거기에 우리 모더님들이 있는 채팅방 있죠. 거기 가서 구체적인 건 질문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는 여기까지가 최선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미리 미성년자 자녀를 두시고 같이 K 뭐냐 그 파이를 채굴하고 계신 분들 꼭 지금 미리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안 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여러 그 사람들을 케이와이씨를 도와주면서 저나, 저만의 노하우를 갖고 있던 것들을 아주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구월 삼십일까지 케이와이씨를 안 하면, referral 팀이나 내 주변 사람들이 안 하면 그 모든 것들이 파이코인이 소각이 됩니다. 꼭 이 영상이 좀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어, 구월 삼십일까지 referral 팀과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케이와이씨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